자, 유형편 30쪽에 10번부터 봅시다. 자, 일단 이거 다 덧셈이잖아. 덧셈인 거 다 여러 개 더하는 거 보면 바로 시그마 떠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 안에 있는 부분, 부분 분수로 찢어주고 싶죠? 뒤에서 앞으로 빼면 2분의 1 끌어내고 이렇게 돼서 요거 일일이 쓰면은 2분의 1 앞으로 끌어지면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맨 마지막에 요거인데 다 사라지네. 그래서 2분의 1에 1 마이너스 2k 플러스 1분의 1 요게 SN이다. 요게 SN이다. 그럼 통분해주면은 <clears throat> 2분의 1에 2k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SN식 찾았고요. 그걸 여기다 넣어달래. 그럼 넣어주시면 limit 2k에 2k 플러스 1에 분의 1 거기에 4n. 그럼 요거 역수 취해주면은 limit 1 플러스 2k분의 1 4n. 아, k가 아니라 이제 n이죠. 맨 마지막. N으로 써야 되지. 마지막 항 잘못 적었네. 자, 그러면 요거 0으로 n 무한대로. 자, 그럼 n 무한대로 보내는 건데 1 플러스 0의 무한대 제곱꼴이니까 얘네들 역수 관계여야 되는 거죠. 이거였으면 좋겠는데 원래 4n 만들어야 되니까 2. 그래서 2의 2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다음 14번. 자, 역함수래요. 역함수를 gx라고 하겠대. 그때 자, g의 2x라는 얘는 뭐냐면 네모라고 한다면 이거지. F의 네모가 2x 되는 거 찾는 거죠. 우리 역함수 찾는 거 서로 자리 바꾸기. 그러면 2의 네모 빼기 1 한 개 2x가 돼야 된대.
는 2x 플러스 1이고 그럼 밑을 밑으로 넘겨주면은 2분의 네모가 ln 2x 플러스 1, 네모는 2 곱하기 ln 1 플러스 2x 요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문제 구하라는 건 limit x 0으로 갈 때 x분의 2 곱하기 ln 1 플러스 2x. 자, 그럼 요 부분 위아래 똑같아야지 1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정답은 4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5번 넘어갈게요. 자, 15번. 일단 요거 보니까 여기 x, x고 그럼 얘 5분의 1 끄집어내면 이거지? 자, 그럼 요 뒷부분만 보면은 ln 5고요. 앞에 5분의 1 있으니까 1번은 맞는 거. 자, 2번 볼게. 자, 분모에 x 깔아주고 싶고 밑에 거는 마이너스 x를 깔아주고 싶어요. 여기 여기 지금 똑같아야 되는 거지. 위아래로. 그래야지. 자, 위에 거는 곱하기 x, 밑에는 곱하기 마이너스 x. 그래서 요 부분만 본다면 ln 3분의 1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거고 밑에는 ln 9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xx 약분해 주고 마이너스 밖으로 끄집어내면 ln 3분의 ln 9 이렇게 되는 거죠. ln 3분의 ln 9. <clears throat> 그래서 마이너스 ln 3분의, 자, 9를 3의 제곱으로 바꾸면 2 ln 3, ln 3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2. 2번도 맞는 거. 자, 3번은 x제곱이니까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주면은 요 앞부분은 ln 4가 되고요. 뒷부분은 ln 2분의 1 이렇게 되지. ln 4 곱하기 ln 2분의 1. 그럼 4도 2의 제곱이니까 2가 나오네요. 3번도 맞고. 자, 4번. EX 보니까 마이너스 1 짝꿍으로 달아주고 싶어. 마이너스 1 플러스 1 추가시킬게요. 그래서 x분의 요렇게 바꿔줄게. 그럼 앞부분은 1이고 앞부분 1이고, 자, 요 뒷부분 앞에 마이너스를 아래쪽으로 줄게요. 그럼 얘도 1이 되는 거지. 아, 1이 아니라 ln2가 되는 거죠. 그래서 1 플러스 ln2, 요게 정답이네. 그래서 ln2가 아니라 1 플러스 ln2다. 자, 다음 19번. 자, 여기도 보니까 일단은 극한이니까 x 0으로 간대요. 그럼 분모 0이네. 그럼 분자도 0 돼야 되겠지? 0분의 0꼴. 그래서 1 더하기 1 빼기 a는 0 돼야 된다. A는 2네요. 그래서 a 2인 거 보면은 식 어떻게 바꿀 거야? 분모 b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쪼개고 마이너스 2라는 걸 마이너스 2라는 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두 개 줄게요. 그러면 요거 이제 찢어줄게. 자, 한번 찢어봅시다. 자, 요거 x 하나 앞쪽으로 쭉 빼주고 여기 하트 이렇게 찢어줄게. 자, 그러면 자, 요렇게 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x니까 분모에 마이너스 1 달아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 볼 건데 여기 지금 x제곱이라서 조금 문제가 되겠다. x제곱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어떤 문제 생겨요? 앞에 1, 뒤에 마이너스 1. 그래서 또 0 되네. 뭔가 이상해. 뭔가 힘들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자, 봐. 우리 이때까지 했던 방법이 안 돼. 조금만 머리 굴릴게요. 여기가 x제곱이야. x제곱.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 어떤 걸로 해본다? x제곱.
자, x제곱이면 두 개 있어야 되는 거잖아. 자, 봐봐요. 우리가 x 한 개였다면 요거였어. 요렇게. 근데 지금 봐봐. x가 두 개가 있어. 그럼 두 개가 되려면은 여기도 제곱 만들어주면 되겠네? <clears throat> 그래야지 1 곱하기 1 되는 거죠? 요걸 활용할게. 그래서 e의 x-1 얘 제곱하면은 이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요거 식 조작을 할게요. 원래는 이 식이었는데 a 대신에 2로 쓰고 요 제곱꼴 만들어 내려고 위아래에다가 e의 x 곱할게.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 분자가 요 모양이랑 똑같아지는 거죠? 분자가 똑같아지는 거. 그래서 b2의 x분의 1 이렇게 만들 수 있겠다. limit 달아주시고 x 0으로 가고요. 그럼 일단 요 뒤에 부분은 제곱 제곱이니까 뒤에 거 1 되겠다. 뒤에 거 1 되고 x 0으로 보내면은 b분의 1만 남겠다. 그럼 b는 3이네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5가 정답이다. 그래서 요거 기억을 해둘게. 제곱일 때 없애는 거. 자, 20번. 자, x 어디로 간다? 1로 간대요. 치환해야 되겠죠? 그러면 limit t는 0으로 향하고 일단 이렇게 쓸 건데, 일단 여기 1 대입하면 분자가 0이네요. 그럼 분모도 0이어야 되겠지? 0분의 0꼴. 그래서 첫 번째 0분의 0꼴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 분모 두 개 더하면 0 된다. x에다 1 대입한 거. 그 다음에 치환을 해서 쓰면은 내가 여기에 t 깔아주고 싶어요. 요렇게 여기까지 되지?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요식 일단 요거는 1로 가는 거 바로 보이고요. <coughs> 밑에 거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보세요. 우리 첫 번째에서 a는 a 더하기 b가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a랑 똑같다고 쓸 수 있겠네. 그래서 밑에 마이너스 a로 바꿔줄게. 그러면 식이 뭐만 남아? limit t가 0으로 갈 때 at분의 t분의 2의 t 빼기 1 곱하기 t. 자, 그럼 여기 t, 여기 t 지울게요. 약분해주고 앞에 거 1 되지? 앞에 거 1. 그러면 a분의 1. 근데 그 6분의 1이니까 a는 6, b는 마이너스 6 곱하면 마이너스 36이다. 21번은 했었고 23, 24. 전체 연속이네요. 그럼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같다 이용해 줘야 되겠지. 근데 지금 1에서 나뉘고 있으니까 1에서 극한 구합시다. 자, 일단 1에서 함수값도 구하면 이거고요. 자, 극한값. 극한값 위쪽 걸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limit x 1로 갈 때 여기까지 되지. 자, 그럼 x 1로 가면은 분모 0이고 그럼 분자도 0 돼야 되겠네. x 1로 보내면 a 2여야 되겠죠? 그래야 0분의 0꼴 되니까 a는 2다. 그럼 a가 2인 거 찾았으니까 a는 2여야 된다. 왜? 0분의 0꼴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주어진 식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분자 2의 1제곱 하나 묶고 싶어요. 여기까지. 자, 근데 우리 극한 0으로 갈 때만 쓸 수 있는 거지. 치환합시다. 그럼 limit t 0으로 가면서 이렇게. 그럼 요 뒷부분만 1이고 2분의 2 되네. 그게 극한값이 된다. 극한값. 그게 함수값이랑 똑같아야 된다. B의 2의 2제곱 2 극한값인 2분의 2랑 똑같아야 된다. 그럼 b는 2, 2분의 1. 그래서 두 개 곱하라 그랬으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24번. 자, 연속. 자, fx만 남기고 싶어요. 자, 요렇게 만들어 버리고 싶어요. 요렇게. 그래서 내가 f0를 구하고 싶대. 그럼 문제에다가 여기 x 0으로 극한 보내버리면 요거 f0 되겠지? 그쵸? 선생님 그냥 0 대입하면 안 돼요? 0 대입해버리면 분모가 0이 되잖아. 분모가 0이 되니까 그냥 대입은 못해. 극한 보내야 됩니다. 왜? 연속 이용해서. 자, 그러면 여기 분모에 x 깔아주고 싶고요. 이렇게 만들고, 자, 이제 뒤쪽, 이 위쪽 분자 계산할 건데, 봐봐, 원래 이 0, x 깔아주기 전에 자, x 0으로 보내면 분모가 0 되죠? 그럼 분자도 0 돼야 되겠지. 그래서 x 0 보내면 1이니까 아, a는 2구나. A는 2여야 되구나. 그래야지 여기 0 되면서 1 빼기 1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좀 써봅시다. 분모에 x 깔아주고 싶어요. 그리고 분자 살펴볼 건데 <clears throat> 쭉 밑에 깔아주기 전에 일단 저거 a부터 바꾼 거 식 쓰고 갑시다.
Ln 2니까 1이지? 그럼 이제 깔아주는 거 다 보이죠? 깔아주고 싶은 거. 위에는 3x를 깔아주고 싶고요. 아래에는 x를 깔아주고 싶어요. 그래서 x분의 3x니까 3이다. 그래서 정답은 3. 그 다음에 끝이지, 여기까지.